200억 원대 탈세 의혹, 지금 한국 연예계가 톱스타 차은우 씨의 세금 문제로 시끄럽습니다. 개인으로 받으면 지방세를 포함해서 최고 49.5%에 달하는 세금을 가족법인으로 분산시켜서요, 최대 20%대 상대적으로 낮은 법인세율의 적용을 받으려다 보니 추가 세액만 무려 200억 원에 달하게 됐다는 것이 보도의 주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이 사건이요, 한국 국세청이 아니고요, 이 IRS 테이블에 올라갔다면 결과가 어땠을까요? 단순히 얘기하자면 세금을 더 내는 것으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미국 세법에는요, 실체가 불분명한 법인을요, 철저하게 배제하는 어떤 실질 과세의 원칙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한국도 그럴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 사건을 통해서요, 미국에서 자산가들이 법인을 활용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되는 것들, 절대 넘지 않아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 미국과 한국에 걸친 자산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금리, 환율, 그리고 세법의 흐름이 모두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는 미국을 정확히 이해해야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저와 JC앤컴퍼니가 지난 20년간 쌓아온 미국 절세 투자 그리고 이민 전략의 핵심을요, 오는 2월 8일 서울 세미나에서 직접 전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요, 영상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건을 어떤 법리적인 쟁점 면에서 보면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니더라고요. 뭐냐면 연예인이 번 돈을요, 가족회사가 왜 가져갔느냐인데, 가족회사 법인이 가져감으로써 앞서 말씀드린 법인세가 더 낮으니까 개인소득세보다는요, 그렇게 세율의 차이를 하나의 절세 방안으로 활용했다는 건데요. 이에 대해서 소속사는요, 정당한 절세라고 주장하고요. 또한 과세당국은 실체가 없는 법인을 이용한 탈세라고 본다라는 거죠. 사실 이런 구조요, 미국에서도 꽤나 흔합니다. 헐리우드 배우나 여러 운동선수들 역시 이 loan out corporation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러한 1인 법인을 통해서 세워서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스튜디오나 구단이요, 배우 또는 이런 셀럽에게 개인에게 월급을 주는 게 아니라 이 배우가 세운 법인에 용역비를 주는 형태라는 거죠. 이거 역시도 당연히 그 자체로서 불법이 아니고 합법적인 절세 전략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게 단순히 어떤 형식상의 요건을 지켰다라고 해서 합법이 되는 건 아니고요. 합법과 불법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뭐냐면 바로 실체입니다. Substance over formality라 그래서 형식상의 요건보다 실체가 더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IRS는 법인이 서류상으로만 존재하는지 아니면 실제로 사업을 영위하는 주체인지를 판단할 때 매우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요, 하나의 판단의 기준으로 우리가 삼는 게 있어요. 이건 미국의 대법원 판례에 나오는 건데요. 1930년대입니다. 루카스 대 얼이라는 그런 사건에 나온 이 판결문인데요. 여기 나온 이 대법관은요, 유명한 판결문을 남깁니다. 뭐냐면 열매의 주인은 그 열매가 열린 나무일 뿐이지 다른 나무일 수 없다라는 얘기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요. 즉 땀을 흘려서 연기하고 노래하는 사람이 차은우라는 나무라면 그 소득인 열매, 소득에 대한 세금은요, 다른 어떤 법인이 아니라 차은우 개인이 내야 한다는 어떤 소득 귀속의 원칙을 지칭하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걸 미국에서 적용하면 어떻게 되냐는 거죠. 미국의 loan out 법인이라는 것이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아니야? 불법이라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고요. 자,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이 연예인 또는 운동선수와 같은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일 텐데 법인이 합법이 될 수 있느냐, IRS가 인정하는 그런 합법을 달성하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하냐라는 건데요. 바로 그 법인이 단순한 지갑이 아니라 실제로 사업을 하는 주체, substance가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좋은 얘기인데 어떻게 이러한 실체를 보여줄 수 있겠느냐인데요. 재미있는 것이 IRS는요, 연예산업감사 가이드라고 하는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뉴얼의 내용과 또 다른 기타 여러 요소를 통해서 법인의 실체를 검증한다라는 거죠. 구체적으로 뭐냐면요, IRS가 이걸 조사했다면요, 크게 네 가지를 물어봤을 겁니다. 첫 번째는요, 계약의 주체입니다. 어떤 광고주 또는 뭐 제작사가 계약을 할 때 누구와 날인했냐라는 거겠죠. 배우 개인이냐 아니면 이 배우가 세운 법인이냐라는 거죠. 계약서에 법인의 이름이 명시되어 있지 않다면 이러한 법인의 실체를 인정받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인데요, 통제권입니다. 컨트롤이겠죠. 법인이, 이렇게 세운 법인이 배우를 실제로 고용해서 업무를 지시하고 통제할 권한이 있느냐, 아니면 배우가 법인의 자금을요 사적으로 자유롭게 운용하느냐라는 것을 가지고 통제권의 유무를 평가하게 된다고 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급여 처리입니다. 법인이 돈을 벌었다면 그 법인은 배우에게 적정한 어떤 월급을 주고 급여세를 납부해야 될 텐데 그렇게 했냐라는 거죠. 소득은 법인에 쌓아두고 배우가 개인적인 용도로 그 법인의 어떤 비용을 사용했다면 이건 문제의 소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물리적인 실체인데요. 이번 사건처럼 법인 주소지가 연관성, 어떤 연예인의 활동과 전혀 연관되지 않는, 연관성이 떨어지는 가족의 어떤 변두리 식당이었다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가족을 직원으로 이름만 올려놨다 하면 이것 역시 IRS에서는 red flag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앞서 말씀드렸던 IRS는요, 이걸 실질이 없다, 경제적인 economic substance가 없다, 그 대신 이건 sham이다, 껍데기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의심하고 법인의 존재 자체를 부인해 버릴 수 있다는 그런 얘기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법인격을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에는 어떻게 될까요? 미국에서 법인의 실체를 부인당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일 텐데요. 물론 당연한 것은 세금 재산정이겠죠. 법인세율로 냈던 어떤 세금 다 취소될 것이고요. 개인소득세율로 다시 계산됩니다. 그리고 물론 여기서 끝은 아니고요. 사안의 경중에 따라 더 무거운 페널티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단순 실수로 판단되면요, 최대 20% 정도의 가산세로 그칠 수 있지만, 만약 실체 없는 법인을 만들어서요, 고의로 소득을 숨기려 했다라고 판단이 되면 75%까지 이러한 가산세가 이 civil fraud penalty, 그러니까 사기성의 가산세의 명목으로 부과될 수 있다는 거죠. 배보다 배꼽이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게 더 선을 넘게 되면요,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컨대 뭐 허위 인보이스를 만들다거나 아니면 또는 가공 경비를 계상하는 것과 같은 어떤 적극적인 은닉 행위가 있었다라고 판단되면 IRS의 이 범죄 수사국이 개입하게 되는데요. 뭐 유명한 케이스로 우리 잘 알려진 영화배우 웨슬리 스나입스와 같은 유명인들이 탈세로 실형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이것 역시도 방금 말씀드린 그러한 이유, 즉 고의성 때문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 탈세가 단순한 체납으로 끝나지 않고 중범죄로 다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결론입니다. 탈세냐 절세냐의 경계는 형식이 아니라 실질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연찮게도 한국에서의 유명 연예인 사건을 토대로 미국 법을 살펴보게 된 건데요. 한국에서의 결론이야 한국 세무당국의 어떤 조사의 진행 과정을 지켜봐야겠으나 우리에게 주는 레슨이라고 한다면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미국에서 특히 법인으로 받으면 세금이 줄어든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지금 뭐 한국도 그 문제로 인해 지금 200억이라고 하는 과세가 1차적으로는 부과된 것이고, 차은우 개인은, 그 연예인 개인은 이에 대해 불복하고 소명하고 분쟁하는 그런 절차를 겪게 될 텐데요. 아무튼 법인으로 만들면 세금이 줄어든다라는 말만 가지고 실체 없는 회사를 만드는 것은 위험하다. IRS는요, 단순한 서류상의 형식이 아니라 그 법인의 실체, 즉 실제로 사무실을 갖추고 직원을 고용하고 실질적인 경영활동을 하는지를 본다라는 것이고요. 따라서 절세라는 것은 법이 허락하는 테두리 안에서의 가장 효율적인 길을 찾는 것이지 없는 실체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 반드시 주목해야 되겠죠. 우리가 비즈니스 구조를 단순히 세금을 피하기 위한 형식으로서 만들 경우에는 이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즉 정당한 실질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두고 지금 본인의 어떤 사업 구조를 점검해 보는 게 필요하겠다 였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거나 저와 JC앤컴퍼니의 전문가들과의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되어 다음에 또 필요한 정보들 꼭 놓치지 마시고요. 주변 분들께도 이러한 정보들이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